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시나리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 가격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백 주 이동평균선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천십팔 년 말, 이천십팔 년 말, 이천십구 년 초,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그리고 현재의 모습 보고 계십니다. 어, 칠월까지는 상당히 중요하고 이때까지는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현재 비트코인 상황 이백 주 이동평균선 살짝 위에서 지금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장 월요일이죠. 오전 아홉 시에 주봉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주봉 마감 이백 주 이동평균선 위에서 마감을 하는지가 중요하고요. 또한 월봉 마감 또한 같이, 어, 월요일에 또 마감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월요일 오전 아홉 시에 마감되는 그 가격 상당히 중요하다고 지금 예상이 됩니다. 또한 crypto total market cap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백 주 이동평균선 기준으로 했을 때 내려온 적이 없다라는 트위터를 기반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따로 트레이딩 뷰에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과거 이천십팔 년 말 이천십구 년 초 그때 당시에 뭐 이 비트코인 가격을 봤을 때 이때요. 이때나 crypto total market cap으로 봤을 때나 이백 주 이동평균선, 즉 이 초록색 선 지켜주는 모습 아주 유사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위임, 그리고 현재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면 이 비트코인 가격은 오히려 이백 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왔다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고 있지만 crypto total market cap으로 봤을 때는 이천십팔 년 말 이천십구 년 초 이때의 모습과 상당히 지금 유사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선만 지켜준다면 당분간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상당히 그래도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현재의 상황 어떻게 조금 더 싸게 살까 하는 걱정 단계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 이 포인트에 있는지 이 포인트에 있는지 이 포인트에 있는지 아니면 이미 바닥을 다지고 상승장으로 가고 있는 이 상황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은 이제 이 상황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이런 상황이 왔기 때문에 뭐 더 떨어질 것이다 이런 얘기하는 것은 전혀 의미가 없고요. 앞으로 다가올 상승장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지를 고민하는 것이 좀 더 유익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 상황 암호화폐 투자자들 롤렉스 푼다 명품시계 중고가격 급락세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암호화폐를 특정해서 이렇게 쓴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 그만큼 암호화폐의 지난 가격 상승이 엄청난 사회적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우리가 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짧은 기간 안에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이 이렇게 명품을 많이 사들였었고요. 최근 암호화폐 가격이 많이 내려옴에 따라서 다시 얼마 전에 이걸로 대출 팔천만 원 갚을 듯 순식간에 폭등, 갑자기 왜 이래 하면서 이런 기사가 나왔었는데 바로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어, 뭐 대출을 뭐 갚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좀 기사가 사, 다소 좀 자극적으로 나왔는데요. 이더리움 클래식이 희망으로 떠오르는 모양새다 지금 이렇게 나왔죠. 지난 에버그린 영상에서는 금리 인하 다섯 가지 이유 상승장 주도할 코인이라고 해가지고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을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요. 어, 이더리움 피오에스 병합 오는 구월 십구일로 계획됐다고 말씀드린 바가 있고, 그리고 더 머지 업그레이드가 상승장을 주도하나, 그리고 비탈릭 부테린 이더리움 클래식은 좋은 체인이다 라고 이렇게 대놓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에 따라 영향을 좀 받았는지 이더리움 클래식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언급드린 이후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어, 상승을 했는데요.
이미 보셨겠지만 이렇게 뉴스로 나왔을 때는 이미 늦습니다. 미리미리 알아야 되기 때문이죠. 이렇게 조짐이 일어날 때쯤 가격 상승 하나마나 이렇게 다들 고민할 때쯤 며칠 지나지 않아서 펌핑이 일어납니다. 그래 놓고 사람들은 이유가 이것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게 돼 있죠. 그래서 한 영상에서 다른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뭐 폴리곤이 또 얘가 있었잖아요. 그렇듯이 좀 이렇게 정보가 좀 빨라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빠른 정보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도록 유튜브 및 텔레그램으로 어, 계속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좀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바로 이더리움 때문이죠. 자, 이더리움을 캘 수 있는 장비로 다른 코인도 캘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피오더블유에서 피오에스로 전환이 된다면 이 남은 채굴자들이 어디로 갈 것인가 했을 땐 여기 리스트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보시면 뭐 이더리움 클래식이 많이 거론이 되었었죠. 그래서 레이븐 코인도 살짝 펌핑을 했었잖아요. 그리고 비트코인 골드 또한 펌핑을 했었습니다. 근데 좀 생각해보면 과거에도 그랬습니다. 이번에만 더 머지 업그레이드 자체가 이번에만 언급된 것이 아니라 이전에도 한번 언급된 적이 있었고, 그에 따라서 이더리움 클래식 이전에도 한 번씩 기대감으로 펌핑이 된 적이 있었죠. 그리고 그런 펌핑으로 인해서 다른 코인도 어, 불이 번지듯이 해가지고 상승 펌핑이 일어났었고요. 그리고, 그리고 지금 펀디엑스도 갑자기 오르고 있잖아요. 어, payment 때문에 갑자기 테마가 일어나면서 어 이거 되겠나 되겠나 하면서 막 오르고 있죠. 이렇듯이 암호화폐 시장은 뭐 하나 이제 된다 싶으면은 다른 걸로 확 번져나가는 이런 특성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좀 다른 것보다 좀 빠른 편입니다. 코인 상승의 조건은 유동성과 반감기인데, 반감기는 어차피 시간 문제이고 결국 시장에 얼마나 돈이 풀리느냐, 이 유동성의 문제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을 우리가 지금 초점을 보고 있고, 그리고 또한 물가 상승률을 지금 또 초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십일월 가장 중요한 거, 미국 중간선거 이 기점으로 역사적인 주식 흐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걸 위해서 바이든이 지금 뭐 움직이고 있고 미국이 지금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이번 에프오엠씨가 있기 전에 에버그린 멤버십에서는 이미 시장은 칠십오 비피에 대한 인상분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된 모습으로 보인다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즉, 즉 금리가 오르면 원래 가격이 떨어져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미 시장에선 칠십오 비피 인상될 거 다 어느 정도 반영을 해서 앞에 가격이 이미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었고, 그래서 칠십오 비피만 오른다면 이미 예상치에 이미 예상했던 그 예상치에 부합하기 때문에 오히려 가격이 오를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처럼 암호화폐 시장은 미리미리 다 땡겨서 선 반영을 하고 빨리빨리 반응을 합니다. 이 자료는 이전에도 보셨을 겁니다. 내년 일 분기 이후부터 내재 금리가 하락할 것이라는 그 전망들. 그래서 내년 금리 하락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있는 상태입니다. 양적 긴축 이야기 많이 나오고 있죠. 계속 진행 가능할까에 대한 의문들이 지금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포인트는 긴축을 하더라도 아주 강력하게 할까? 이런 지금 시장의 이런 의견들이 이게 많죠. 왜냐하면 미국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때문입니다. 미국, 미국 지디피 성장률을 보고 계신데요. 지금 일 분기, 이 분기 두 분기 연속으로 마이너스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 지디피 성장을 보였을 때 경기 침체가 대부분 왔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빼고요. 대부분 왔기 때문에 현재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이 분기 마이너스 성장을 했습니다. 따라서 통상적으로 봤을 때 경기 침체가 왔기 때문에 지금 이미 경기 침체라고 얘기할 수가 있지만은 지금 바이든은 경기 침체가 아니라 경기 둔화일 뿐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옐런 또한 미국 경제가 둔화하고 있지만 경기 침체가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파월 또한 미국은 경기 침체가 아니다라고 계속 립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이미 경기 침체인데 이들은 자꾸 아니다라고 구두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뉴스로 투자하면 늦는다는 것입니다. 이미 경기 침체입니다. 이미 경기 침체 속에 우린 지금 있고요. 어, 저들이 이제 경기 침체라고 했을 때는 이미 경기 침체가 아닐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왼쪽은 실제 경기 침체가 일어나고 경기 침체가 끝났을 때이고요. 자, 오른쪽은 전미경제연구소에서 경기 침체가 시작됐다고 한 그 포인트와 경기 침체가 끝났다고 한 이 포인트, 이 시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가요? 실제 경기 침체가 시작되었을 때는 경기 침체가 시작되었다고 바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다 늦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경기 침체가 이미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경기 침체가 끝났다고 바로 이야기하지 않고 한참 뒤에서야 경기 침체가 끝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이미 늦는다는 것이죠. 그만 또한 일론 머스크가 인플레이션이 하락 추세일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일론 머스크가 한 이야기는 흘려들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드네요. 어, 좀 더 한 가지 좀 추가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운임입니다. 지금 인플레이션이라는 것을 많이 얘기를 하는데, 중 하나는 공급 사이드에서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한 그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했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소비 측에선 돈이 많이 풀리니까 소비를 많이 해서 인플레이션이 올라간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지만은, 중간 과정에서 그 운송이죠. 즉 예를 들어서 중국에서 미국으로 물건이 가야 되는데 이 컨테이너선이 부족하니까 물건이 소비 국가인 미국으로 제대로 가지 못해서 물건이 희소해지다 보니까 물건 가격이 뛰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즉 인플레가 발생했죠. 이런 운송수단 부족으로 인해서요. 그런데 이 컨테이너 운임이 칠 주 연속 지금 하락하고 있다고 합니다. 모든 노선 운임이 내림세로 가네요. 이 운임이 제품 가격에 녹아 들어가다 보니까 또 그로 인해서 또 가격이 많이 올랐었는데, 지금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추이를 보시면 내림세에 있다는 것입니다. 인플레이션 영향에 모든 노선 운임 내렸고 유로존 금리 인상으로 당분간 물동량이 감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 하나 좀 덧붙여서 컨테이너선이 한때 막 부족하다 부족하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요. 당장 부족한 컨테이너 내년엔 넘칠 수도라는 기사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거는 지난 오월에 나왔던 기사인데요.
지금은 컨테이너가 부족하지만 공급망이 정상화되면 컨테이너가 남아돌 전망이다. 컨테이너 수가 코로나 사태 전보다 십칠 퍼센트가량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다. 이를 전세계 컨테이너 수 오천만 티이유에 적용하면 팔백오십만 티이유의 컨테이너를 초과 보유한 상태이고 여기에 사백오십만 티이유가 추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올해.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엔 전 세계에서 천삼백만 티이유가량의 컨테이너가 남아돌 수 있다는 게 이 지금 여기 분석하는 곳에서의 설명인데요. 그때 컨테이너가 부족하다, 뭐 물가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이야기가 많이 나왔는데 내년 되면 컨테이너 부족하다는 소리는 이제 쏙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미국 씨피아이 인플레이션 가장 큰 부분 에너지와 식량, 그 중에서 에너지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우리는 어, 집중을 해야 되는데요. 전쟁 빨리 끝날 것 같지 않습니다. 자, 오일 생산량에서 러시아가 차지하는 비중 어, 만만치가 않습니다. 푸틴의 손에 많은 것이 지금 달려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암호화폐 가격 역시나 연관이 있고요. 이 러시아는 유럽에 미치는 영향이 엄청나죠. 러시아의 그 가스관이 유럽에 다 연결이 지금 되어 있고요. 러시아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유럽에서의 에너지 가격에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 당장 지금 오늘 나온 소식이죠. 러시아 이웃국가 라트비아의 천연가스 공급 중단. 그 이유는 바로 유로화로 대금 지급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루블화로, 러시아 돈이죠. 루블화로 결제를 해야 되는데 유로화로 결제를 해서 가스를 끊었다고 하네요. 지금 유럽 상황 좋지 않고요. 이제 겨울로 갈수록 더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이미 그리고 가격이 인상이 된다고 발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독일은 큰 폭의 가스 요금 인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시월부터 에너지 업체가 독일 가구와 기업의 가스 가격 상승분을 전가하는 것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까지 한시적으로 적용하는 것인데 아무튼 지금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독일 가구는 연간 최대 천 유로, 약 백삼십삼만 원의 가스 요금을 추가로 부담을 해야 되는 것인데요. 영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올, 올 겨울이 되면 영국 가정의 연간 에너지 요금이 연초에 세 배로 치솟을 전망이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세한 건 일시정지해서 읽어보시고요. 중요한 것은 지금 가격이 세 배로 치솟을 전망이다 라는 것이죠. 자, 이런 상황 지금 이제 겨울로 갈수록 더 상황이 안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왜 그러냐면 유럽의 평균 기온입니다. 시월로 가면요, 이 평균 기온이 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결국 날씨가 추워져서 에너지 수요가 증가한다는 것인데요. 한 가지 예로 보이냐면 월간 에너지 수요 지금 흐름인데요. 갑자기 이렇게 톡톡톡 튀어나올 때가 있죠. 이 시작점이 바로 시월입니다. 시월부터 해가지고 에너지 수요가 증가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칠월 다 지나갔습니다. 이제 팔월입니다. 팔월, 구월 두 달만 지나면 바로 시월입니다. 시월 되면 기온 떨어지고 에너지 수요 올라가니까 러시아에게는 더 유리해지기 때문에 유럽 쪽에서는 가계뿐만 아니라 뭐 기업에게도 마찬가지겠고 이 에너지 가격으로 인한 가격 부담이 상승을 합니다. 즉 이 인플레가 발생하는 것이죠. 또 십일 년 만에 금리 인상했잖아요. 유럽에겐 지금 별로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유럽 리스크 어느 정도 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월 또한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으니까 뭐 중국 대만 전쟁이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뭐 씨아이에이 국장이 이전에 얘기했던 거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바 있는데 이천이십구 년 전에 공격 가능성이 얘기하고 있고 지금 당장은 어 좀 실현 가능성이 좀 낮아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왜냐면 중국과 대만의 전쟁 가능성보다는 오히려 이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 싶어요. 바로 중국 부동산 지금 위기인데요. 지금 시진핑 삼 연임을 코앞에 두고 있죠. 이것도 역시 십일월입니다. 삼 연임 길에 부동산 덧, 금융위기 때보다 심각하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이게 사진들 보시면은 뭐 돈 찾으러 오고 내 집 찾으러 오는 사람들입니다. 중국의 봉쇄령 해제로 원래 기대감이 잔뜩 있었는데 그게 지금 다 꺾여버린 상태입니다. 칠월 주택 판매가 유월 대비 이십팔 점 육 퍼센트 감소했고, 그리고 전년 동기 대비 삼십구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거래가 지금 급감했다는 것이죠. 이런 흐름만 보시더라도 현재 지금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아마도 중국 정부에서는 이 부동산 위기를 막기 위해서 애를 쓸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무튼 지금 언제 터질지 모를 이 리스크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미국만 본다면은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고점을 찍고 꺾이는 그런 기대감과 연준의 금리 인상폭이 이제 뭐 다음 이제 팔월은 뭐 잭슨홀이니까 구월 에프오엠씨가 있었을 때는 조금 지금보다는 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지금 있는 상태이죠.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에는 이미 그것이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 주봉 마감과 월봉 마감을 보고 팔월의 흐름이 좀 좋다면은 이러한 흐름 좀 당분간 지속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고요. 다만 좀 우려되는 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에너지 부분입니다. 지금 러시아, 유럽 시월 되면은 러시아가 아주 유리해지기 때문에 어 지금 이에 따라서 가격은 이미 좀 오르고 있고, 유럽 쪽에서 뭐 가계 및 기업들이 에너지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그 타격을 받기 때문에 이로, 이로 인해서 좀 글로벌 마켓이 휘청거린다면 암호화폐도 좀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을 여지가 있습니다. 중국 부동산은 단정 짓기는 힘들어요. 이건 올해가 될 수도 있고 내년이 될 수도 있고 뭐 안 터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요건 좀 단정 짓기는 힘든 부분이 있지만 당장은 일단 에너지 부분이 좀 있더라. 그래서 택대부의 이런 뭐 예상 흐름 뭐 그런 것까지 고려해 가지고 차트를 그린 건 아니겠지만은 이천십 년, 이천십사 년의 그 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요런 흐름을 가져왔었는데 이천십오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는 뭐 이런 흐름 가지 않을까 택대부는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트윗입니다. 이거는 이전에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의 흐름을 갖다가 복사 붙여넣기 한 것인데요. 어, 일단은 지금 기대감이 있어요. 인, 어, 인플레 고점 찍었다, 연준 금리 뭐 계속 올려봤자다, 뭐 양적 긴축 종료하고 이제 금리 인하 내년부터 좀 들어가지 않을까 이미 다 우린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 이미 다 그걸 다 녹여가지고, 어, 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상승을 가다가 어, 이렇게 가다가 진짜 어, 이거 위기인가, 경기 침체인가, 지금 유럽 저거 이상하네, 러시아 전쟁 안 끝나네, 어, 인플레, 어, 이거 생각보다 긴데, 이런 상황이 만약에 좀 어느 정도 지속된다면 올라가다가도 계속 못 올라가잖아요. 암호화폐는 좀 계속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힘을 줘야 되는데, 만약에 텀이 좀 약간 멀어진다면은 살짝은 또 내려올 확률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여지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비트코인 사 년 주기 사이클이 흔히 얘기하는 그 반감기 사이클, 어, 연준에서의 또 그때 가면 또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이제 뭐 중단하고 금리 인하를 뭐 진행할 가능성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이때쯤에 이렇게 또 흘러가는 방향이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어느 정도 우리 흐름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좀 예상이 드네요. 근데 이거대로 정확하게 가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황이란 것은 계속 바뀌기 때문이죠. 상황이란 것이 계속 바뀌면은 또 분석도 바뀌고 예상도 바뀌는 것은 당연한 건데, 이거 하나 고정시켜 놓고 이거대로 안 간다라고 또 스트레스 받아 하시면은 투자하실 때 아마 많은 애로사항이 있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대충 흐름이 이렇게 가지 않을까라고 현재까지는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추가적으로 또 변동사항이 있으면은 바로바로 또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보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께 좋은 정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